새벽 잠언 말씀. 담대한 자가 더 좋은 것을 얻는다. 담대한 자가 의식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행한다. 사람의 생각은 한계가 있다. 그 한계를 넘어 하나님과 주의 생각이 있다. 삼위와 주와 같이 해야 담대히 행한다. 하나님을 향한 담대함은 세상의 담대함과 다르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일을 행하는 것이 진짜 온전한 담대함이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주를 사랑하고 그 뜻을 좇으려면 끊을 것을 끊고 자르는 것이 담대한 행위다. 담대한 자를 보고 담대함이 무엇인지 배워야 된다. 현재만 생각하면 돈도 시간도 노력도 담대하게 투자하지 못한다. 미래를 보는 자가 담대하다. 성령의 감동 없이 스스로 담대하다가는 실패한다. 분별 없는 담대함은 오히려 담대한 만큼 손해가 가게 한다. 담대한 자가 미인을 얻고 아름다운 곳도 얻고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하게 만든다. 있어야 담대하다. 없으면 담대하고 싶어도 담대할 수 없다. 믿음과 사랑과 화평에 담대하여라. 그래야 이상세계를 이루게 된다. 담대히 행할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고 분별하며 행하여라. 알아야 담대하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분명히 알고 행하니 담대하게 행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복지를 잘 파악하듯이 알고 담대하고 긍정적인 자가 되어라. 아멘.